여기 밭 옆에 유자 나무가 몇 개 있거든요. 노랗게 열린 게 유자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하늘타리 열매가 지금 음, 여기 달려있네요. 줄기가 있네요. 보니까 이렇게 내려가서 밑으로, 예, 유자나무 밑으로 뻗은 것 같아요. 이 옆에도 보니까 옆에도 하나 또 있네요. 하늘타리. 예, 이렇게 뿌리가 줄기가 있죠. 이렇게 따라가면 여기 밑에 줄기가 있을 거예요. 또 봄 되면 또 싹이 올라오고 어, 하늘타리 열매가 또 열리겠죠. 보면은 밭가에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. 보면 물 빠짐이 좋은 곳, 어, 저기도 많다. 저기도 가볼게요 한번. 여기 보면, 예, 여기 지금 두릅나무 심었는데 넝쿨 사이에 이 속에 노랗게 있죠. 노랗게 예, 하늘타리 열매가 예, 열려 있네요. 음, 이건 유자고 요거는 하늘타리 열매. 예, 여기가 예. 하, 주변에 보면 약재가 이렇게 많아요. 막 캘 수는 없죠. 저 어덩 속에 어디 있을 텐데 위에 파밭도 있고 어, 두릅나무도 있으니까 파진 못해요. 음, 이 열매만 따서 먹을 수 있겠죠. 여기도 또 있다. 여기에 많네. 여기 예, 동그랗게 달려있죠. 하늘타리 열매가 많이 있네요, 여기. 음, 저 뿌리가 어, 많이 나올 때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어, 포크레인 바가지로 뜨면 한 반 바가지 나올 때도 있어요. 안 나올 때는 거의 안 나오고요. 예. 일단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